BOE 소송 다루겠습니다.
감히 하찮은 유튜버 놈이 좌시하지 않겠다!
어쩌라고. 안녕하세요, itsub입니다. 며칠 전 아주 크게 화제가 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국 디스플레이 제조사인 비오이가 미국에서 거의 약 십오 년간 밴을 맞아버린 사건. 이게 얼마나 큰 사건이냐면 기사 제목부터 미국서 중국 OLED 퇴출이라고 이렇게 어, 이름을 적기도 했어요. 생각해보잖아요. 최근에 출시한 갤럭시 Z 폴드 세븐, 거기서도 유디씨가 오랫동안 쓴 걸 뺐는데 그것도 비오이와 소송 중 일부이기도 하고 해서 어, 좀 재미있기도 해요. 아무튼 이번에 일어난 사건은 오엘이디를 둘러싼 세계의 싸움, 한국 삼성 디스플레이 그리고 중국의 비오이와 분쟁에 어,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기사로 접해서 미국에서 거의 십오 년간 BOE 디스플레이를 못 쓴다고? 무슨 일이지? 해서 자세하게 찾아봤고 소송전도 뜯어보니 굉장히 재미있는 흥미로운 요소가 많아서 오늘은 삼성 디스플레이와 BOE 소송과 관련된 이야기 타임라인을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비오이라는 회사가 뭐냐면 비오이는 중국 최대 디스플레이 제조사 중 이제 한 곳이고요. 생각보다 연혁은 천구백구십삼 년으로 오래되지 않았고 이렇게 짧은데도 이 디스플레이 브랜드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천이 년 당시 하이닉스 엘시디 사업부인 하이니스를 인수해서 특허랑 대량 생산 기술로 크게 성장했다고 하더라고요. 이후 한국은 디스플레이가 엘시디보다 미래에는 오엘이디가 대세가 될 것 같아서 엘시디를 모두 접고 오엘이디로 전환했고 비오이도 OLED 개발에 공을 들였고 실제로 지금은 애플의 BOE 패널을 납품 중이기도 하죠. 다만 수율이나 품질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요. 이것 외에도 사실 비오이는 여러 가지 이슈가 많았습니다. 뭐 먹튀라든지 산업 스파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좀 어, 많아서 막 좀 시끌시끌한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그럼 다시 소송전 이야기로 돌아가 보잖아요. 먼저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비오이와 오엘이디의 싸움 시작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자료를 한번 찾아봤어요. 삼성 디스플레이는 중소형 OLED 글로벌 점유율이 매출 순위로 보면 거의 한 사십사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컸어요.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패널로만 봐도 약 오십 퍼센트일 정도로 굉장히 컸죠. 그럼 엘지 디스플레이는요? 사실 엘지랑 삼성이랑 좀 방향성이 좀 다르긴 했습니다. 엘지는 티비에 들어가는 대형 OLED 시장을 잡아먹고 있었고 삼성은 예전부터 중소형 오엘이디에 집중을 했죠. 옛날 삼성에서 에이엠 OLED, 아몰레드라고 이렇게 좀 많이 주장을 하기도 했었는데 아몰레드는 사라지고 이제는 오엘이디로 대부분 다 부르네요. 노래까지 나왔었는데. 아무튼 중소형에서 이 등은 꽤 격차가 많이 차이가 나지만 앞서 말한 비오이가 이 등이었습니다. 비오이는 계속 삼성 디스플레이를 이제 이때부터 계속 견제하고 있었어요. 실제 중국에서 나오는 폴더블 디스플레이도 있잖아요. 그것도 따라 만들 정도로 계속 견제하기도 했었죠. 그렇다 보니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서 비오이가 삼성 갤럭시에 납품할 정도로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플래그십인 S 시리즈는 아니지만 이제 저가형, 그러니까 A 시리즈나 M 시리즈에 들어가긴 했지만 그래서 다른 것도 아니라 이제 삼성전자에서는 원래 삼성 디스플레이 패널을 받아서 쓴 게 국룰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BOE 패널이 납품되기 시작했다는 말은 그만큼 가격 경쟁력이나 기술이 많이 좋아졌다는 어, 의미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 비오이가 그 깐깐하기로 유명한 애플에도 납품에 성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오이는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 애플 공급망에 들어가려고 노력을 했다고 해요. 그 아이폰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 많이 팔리다 보니까 물량이 장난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계속 이제 도전은 했지만 품질 이슈로 계속 탈락을 해왔었고요. 그러던 비오이가 이천이십 년 애플로부터 아이폰 십이용 OLED 패널 공급 최종 승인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제 품질 리스크 때문에 조건부 승인을 받았고요. 수량도 삼성 디스플레이나 엘지 디스플레이에 비해 적지만 그래도 아 이게 의미 있는 게 뭐냐면 애플의 디스플레이를 천오백만 대도 공급하면서 삼성 디스플레이의 강력한 경쟁자가 된 거예요. 이게 삼성 디스플레이, 더 나아가서 한국 디스플레이 기업에게 굉장히 red flag였던 게 뭐냐면 이천사 년 이후 글로벌 디스플레이 시장 점유율 일 위는 한국이었거든요. 그 삼성이랑 엘지를 포함해서 그게 이천이십일 년에 제쳐졌습니다. 아무튼 특히나 중국 OLED 산업이 몇 년 전부터 중국 정부 주도로 급격하게 성장하던 시기였고 비오이에서 거액의 연봉을 주고 삼성 출신 인재들을 데려가기도 하는 등 인력 유출이 꽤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 초 어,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심상치 않은 메시지를 하나 발표했습니다. 최건영 삼성 디스플레이 부사장이 직접 실적 발표에서 특허를 다각적으로 활용하겠다라고 한 메시지. 이거는 사실 삼성 디스플레이가 보유한 특허를 행사하겠다라는 의미로 읽혀지거든요. 그래서 그 대상은 자연스럽게 경쟁자일 것이라서 상당히 의미심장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 BOE 회장 역시 공개적으로 도전 의지를 밝히기도 했어요. 기사에 따르면 비오이를 전 세계 디스플레이 패널 선도 기업이자 가장 존경받는 위대한 기업으로 키워내겠다고 언급을 했죠. 실제로 이후에 한 대씩 이제 잽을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좀 싸움이 약간 좀 신경전이 벌어졌거든요. 이때 한 가지 사건이 터졌습니다. 먼저 가장 큰 고객사나 다름없는 애플. 애플에 납품한 BOE 패널이 임의 설계 변경 이슈가 어, 터진 것이죠. 그러니까 비오이의 수율이 떨어져서 무단으로 애플의 박막 트랜지스터 회로 배선 설계를 변경한 사실이 적발되면서 야, 이게 애플에서도 난리가 난 거예요. 이로 인해 삼성 디스플레이에서는 당연히 호재였고요. 비오이는 아이폰 십사에 들어가는 OLED 주문이 끊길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게 어떻게 되냐, 요거를 찾아보니까 갈등을 봉합해서 비오이가 수주를 다시 받긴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애플의 입장에서는 비오이의 가격 경쟁력을 선택했다는 뜻이기도 하죠. 여기서 예측 물량도 있었거든요. 삼성 디스플레이는 육천만 대 이상, 엘지 디스플레이는 이천오백만 대, 비오이는 오백만 대 이상이라고 한 기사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걸 보면 여전히 삼성, 엘지에 비해서는 물량이 한참 모자르기도 하지만 비오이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좋았을 거예요. 또 찾아보니까 재밌는 게 뭐냐면 비오이도 멈추지 않고 삼성 갤럭시의 플래그십 라인 S 시리즈 패널 공급 협상에도 들어갔다는 소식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사가 나올 당시의 모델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 결과적으로 봐서 이제 넣었다는 소식을 못 찾는 걸 보니까 실제로 BOE 패널을 넣지 않았던 걸로 보여요. 대신 갤럭시 워치 식스에서는 패널을 공급한다라는 소식은 확실히 있었고요. 근데 있잖아요. 갑자기 이천이십이 년 삼성전자 협력회사 리스트에서 중국 비오이가 갑자기 빠져버렸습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앞서 말한 이제 중소형 오엘이디가 아니라 이제 엘시디 티비 때문에 불거진 문제라고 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뭔가 양사의 분위기가 슬슬 이상한 게 이때부터 느껴지죠. 이때만 해도 거의 뭐 사실 이제 신경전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드디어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 일 삼성 디스플레이가 특허 침해 피해를 아이티씨에 제소했고 그로 인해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요지는 다수의 중국 기업들이 삼성 디스플레이의 기술인 다이아몬드 픽셀 등 많은 특허를 침해했다는 거예요. 이건 삼성 디스플레이 부사장이 직접 실적 발표에서 언급하기도 했고요. 단 이때 이제 기사를 보니까 직접적으로 비오이를 저격하진 않았습니다. 아이티씨에 제기한 특허 침해 조사에서도 직접 언급을 하진 않았고요. 근데 있잖아요. <laughs> 이 소식을 들은 비오이가 갑자기 마치 인정하듯이 강력하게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오이나 씨에스오티 등 중국 패널 업체 네 곳이 삼성 디스플레이를 상대로 미국에서 특허 무효 심판을 청구했다. 갑자기 이제 중국 업체들에서 뭐 이제 발끈을 한 거지. 그래서 이때부터 BOE, 삼성 디스플레이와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됐다고 봐도 무방해요. 심지어 BOE 회장은 방한을 했을 때 삼성을 방문하지도 않았고요. 보통 협력사라면 한번 방문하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기사로 뜨나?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는 좀 더 공격적으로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어? 난 너네 언급을 하진 않았는데 특허 무효 심판을 걸어? 오케이 한 거죠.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도 미국 텍사스 동부 지방법원에 BOE 상대로 특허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송 내용은 아이폰 십이 이후 사용된 모든 아이폰의 OLED 디스플레이 특허 네 종의 특허를 침해했다고 주장한 거죠. 삼성 디스플레이는 멈추지 않고 이번에 비오이를 정조준해서 아이티씨에 추가로 제소했습니다. 앞서 제소했던 특허 침해과는 별개로 이거는 영업비밀 침해로 추가로 더 건 거예요. 그래서 찾아봤죠. 무슨 영업비밀 침해가 있었냐. 이 사건에서 몇 년 전인 이천십팔 년 삼성 디스플레이 협력사인 톱텍의 영업비밀 유출 과정에 BOE 등 중국 기업이 관여했다는 정황을 국정원이 포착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삼성은 그 당시 갤럭시에 들어가는 엣지, 요거를 좀 많이 강조했거든요. 이러한 패널 제조 기술이 들어간 제안서를 아예 BOE 사무실까지 찾아가서 프레젠테이션까지 했다고도 해요. 즉 삼성 디스플레이와 톱텍이 같이 개발한 기술을 중국에 유출했다는 혐의로 이미 유죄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참고로 기술 탈취에 공모한 뭐 톱텍 엔지니어들은 연봉 약 일억, 그리고 중국 아파트, 자동차를 제공받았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성 디스플레이와 톱텍이 무려 이십오 년간 협력 관계였거든요. 근데 이게 배신으로 이때 끝나게 돼버린 거죠. 이렇게 소송을 하면서 어떻게 됐냐? 생각보다 조금 효과는 있었던 것 같아요. 자칫하면 BOE 패널을 썼다가 특허 침해로 엮일 수 있다 보니까 BOE 패널을 기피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찾아보니까 이제 밸브의 스팀덱 있잖아요. 그것도 비오이를 쓰려고 했다가 삼성 디스플레이 패널을 선택한 이유도 약간 요런 게 있다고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음해인 이천이십사 년 이때부터 둘 간의 싸움은 더욱 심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중국 본토에서 OLED 특허를 대거 출원하기 시작했고요. 비오이는 약 십일조 원을 태워서 팔 점 육 세대 OLED 생산 공장 건설 계획을 발표했어요. 이 규모가 엄청난 게 뭐냐면 삼성 디스플레이는 사조 원, 비오이는 십일조 원 규모거든요. 그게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지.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앞서 이십이 년에 아이티씨에 제기했던 특허 소송 판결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핵심 내용을 요약하자면 미국 내 수입 과정에서 위반이 발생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과적으로 BOE 제품 수입은 계속 가능하긴 하게 된 것이죠. 근데 여기서도 이제 럼프 형이 또 미국에서 중국 디스플레이 견제를 하면서 비오이의 미국에서 입장도 좀 난처해졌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인 이천이십오 년 아이티씨 판결 결과에 만족하지 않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특허 침해 소송을 또 다른 걸 제기했습니다. 한 세 건 정도 되는 걸로 보여요. 이때 비오이도 가만히 있지 않고 맞소송을 했거든요. 너네 세 건으로 소송했냐? 우리는 네 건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 이제 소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엄청난 싸움이 몇 년 동안 지속되다가 드디어 아이티씨의 예비 판정이 드디어 나오게 된 것이죠. 이 내용을 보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과 동일합니다. 비오이가 삼성 디스플레이의 OLED 기술, 영업 비밀을 포함해서 불법 활용했고 수입 제한 명령을 권고, 약 십오 년 제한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미국의 기술 혁신 정책 싱크탱크인 아이티아이에프의 의견을 보면 제조 공정 관련해서 영업 비밀을 더 광범위하게 침해했다고 인정을 한 거예요. 물론 이건 예비 판정이고 최종 판결은 십일월에 이제 아직 남아있긴 하지만 거의 삼성 디스플레이의 승리가 거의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분위기죠. 이 사 년간의 긴 싸움이 이제 종지부를 찍는다니. 이것도 알고 보니까 되게 재밌네요. 최근에 이제 갤럭시 폴드 세븐에서 왜 갑자기 잘 쓰던 유디씨가 빠졌냐 해서 찾아보니까 비오이랑 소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빠졌다라는 이야기만 들었었지 이러한 자세한 내용은 잘 몰랐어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이렇게 미국에서 약 십오 년간 비오이의 수입 제한이 이제 떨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장은 어떻게 변할지 좀 궁금합니다. 뭐 중국 자체도 워낙 이제 시장이 크다 보니까 뭐 회사가 망하진 않겠지만 또 미국에서 이 판매할 수 있냐 없냐 이것도 차이가 굉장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굉장히 재밌어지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아마 최종 판결까지 그대로 간다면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는 더 좋은 어, 위치에 놓여지게 되는데 더 잘 되는 기업으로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